케이팝 데몬 헌터스 케데헌가 전 세계를 강타하며 케데헌 효과를 몰고 왔습니다. 춤과 노래로 악귀를 물리치는 독특한 설정의 이 애니메이션은 넷플릭스 역대 영화 이 위, 오에스티는 빌보드 핫백과 영국 오피셜 싱글 톱백을 석권하는 등 놀라운 기록을 세웠습니다. 칭찬의 기술과 국익 중심 실용 외교. 이 대통령은 최근 미국 순방 일정 중 워싱턴 디씨 에서 열린 재미동포 만찬 간담회에서 케이팝 데몬 헌터스가 각종 기록을 휩쓸며 글로벌 청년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다며 케데헌의 성공을 언급했습니다. 또한 이 대통령은 외교 무대에서 케이팝을 통해 한미 양국이 서로를 풍요롭게 만드는 동맹의 새 역사를 목도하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이 대통령은 케이팝 The Next Chapter 특별 프로그램에 출연해 케데헌의 매기 강 감독과 직접 만났습니다. 이 자리에서 이 대통령은 가장 한국적인 것이 가장 세계적인 것이라는 자신감을 체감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정부의 주요 산업 발전 전략에 문화산업이 포함되어 있는 만큼 앞으로 한국 문화가 지닌 가능성은 더욱 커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문화강국을 향한 정부의 지원. 이 대통령은 제팔 차 수석보좌관 회의에서도 케데헌을 언급하며 문화예술이 국격과 경제적 가치를 높이는 국가 소프트파워의 핵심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케이-컬처가 세계 속에 더 깊고 넓게 뿌리내리기 위해서는 기초가 튼튼해야 한다며 세계적인 콘텐츠 기업 육성을 위해 정책 금융을 확대하고 인공지능 기반의 콘텐츠 생태계 구축에도 힘을 쏟아야 한다고 주문했습니다. 정부는 팔월 십삼일 발표한 국정운영 다섯 개년 계획안을 통해 함께 누리는 창의적 문화국가를 목표로 내세웠습니다. 케이 콘텐츠 핵심 산업과 한류 연계 산업에 대한 맞춤형 지원을 강화하고 향후 오 년간 십조 원 규모의 정책 금융을 공급할 방침입니다. 또한 영상 콘텐츠 제작비 세액공제 일몰, 연장 등 세제 지원도 확대하여 케이-컬처 성장을 뒷받침할 종합 지원책을 추진하겠다는 의지를 보였습니다. 매기 강 감독이 말하는 성공 키워드. 캐나다로 이민을 간 한국계 캐나다인인 매기 강 감독은 자신의 첫 연출작으로 한국을 선택한 이유를 진정성과 자신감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어릴 적 지도에서 한국이 발전이 덜 된 국가로 분류된 것을 보고 충격을 받아 우리나라를 알리고 싶다는 마음을 갖게 되었다고 합니다. 케데헌에 등장하는 저승사자, 무당 등 민속문화와 대중 목욕탕 같은 현실적인 요소들이 세계적으로 사랑받을 수 있었던 이유는 이야기의 힘 덕분이라고 강 감독은 말했습니다. 사랑받고 싶고 인정받고 싶어하는 인간의 보편적인 감정을 작품에 녹여냈기에 전 세계 관객들의 공감을 얻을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강 감독은 앞으로 트로트나 헤비메탈 같은 다양한 한국 음악 장르를 담은 작품을 만들고 싶다는 아이디어를 밝히기도 했습니다. 더 많은 정부 정책 소식을 알고 싶으신가요? 정보시대를 구독하고 최신 정보를 받아보세요. 자료 출처 공감 누리집 지옹지지에이엠 코리아 케이알.